안녕하세요. 진구의 불장난입니다. 이곳은 여의도. 어제 마신 술이 아직 안 깨서 해장이 절실하네요. 해장하고 싶을 때, 어디 갈지 잘 모르겠을 때 제가 망설임 없이 항상 바로 가는 곳이 있습니다. 제주은희네해장국 여의도점 포스트타워에 있습니다. 제주 삼 대 해장국 중 하나라는 은희네해장국. 원조는 제주도에, 프랜차이즈 본점은 일산에 있습니다. 족보가 꽤 복잡한데요. 그 원인은 우선 허기를 채우고 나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대기가 꽤 길었거든요. 기본 메뉴는 해장국과 내장탕, 안주들도 그렇고 고물가 시대에 나쁘지 않은 가격입니다. 국밥집스러운 반찬들, 청양고추와 깍두기. 장사 잘 되는 집일수록 회전율이 좋아 깍두기의 상태가 좋습니다. 국밥에 넣어 먹는 간마늘, 이 집 비법이라고 하네요. 공깃밥은 흑미밥. 바쁜 여의도인을 위한 초스피드 서빙 맘에 듭니다. 해장국 만원. 펄펄 끓는 뚝배기에 나오는 점도 마음에 들고요. 양평해장국 베이스에 소고기와 당면이 듬뿍 들어가 있습니다. 기본으로 세팅된 다대기가 꽤 많으니 조금 덜어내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래도 한국인은 기본적으로 시뻘건 국밥이 인지상정이지요. 건더기들이 뚝배기를 속속들이 가득 채우고 있어 국물이 넘칠 지경입니다. 어린이 주먹만한 선지가 압도적이네요. 소고기도 섭섭치 않게 가득 들어가 있어 양 많은 분들에게도 오케이. 이 정도면 그냥 해장국이 아니라 소주 한 병 안 까면 아쉬울 정도인데요. 얼큰한 국물을 촉촉히 흡수한 당면이 식감을 한층 더해줍니다. 고기의 윤기 보이시나요? 해장국엔 역시 콩나물이죠. 시원한 향이 확 올라오네요. 두툼한 선지부터 잘라서 한 입 먹어보겠습니다. 선지 해장국이 아닌데도 이 어마어마한 선지 크기 좀 보십시오. 선지 못 드시는 분이 있다면 빼달라고 요청하셔도 됩니다. 빼시려면 저한테 빼주세요. 다대기로 맵기를 조절할 수 있는 칼칼하면서도 짭짤한 국물. 가슴속이 시원하게 내려가는 기분입니다. 소고기도 상당히 야들야들하고요. 게다가 푸짐하게 들어있는 콩나물이 감칠맛을 제대로 살려줍니다. 국밥 맛집은 웬만하면 김치랑 깍두기 맛집인 거 아시죠? 신선한 무로 담근, 담그지 오래지 않은 청량감 넘치는 깍두기. 부지런히 먹고 있는데도 여전히 빈틈이 보이지 않는 건더기들. 요즘 대부분 점심이 만 원을 넘어가는 고물가 시대에 가성비가 상당히 나쁘지 않은 해장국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국밥은 국에 말아먹는 게 인지상정이지요. 국 따로 밥 따로 먹어도 맛있습니다만 적셔 먹는 게 또 적절한 맛이죠.
끝이 없는 고기 건더기. 양이 많으신 분들도 이 정도면 괜찮은 양이다, 만족하실 수 있는 양입니다. 제주도 원조의 레시피를 그대로 따라 대중적이면서도 각별한 맛을 보여주는 은희네 해장국. 제주도 원조집을 운영하시는 이은희 여사님 쪽과 프랜차이즈를 운영하는 동업자 간의 불화로 제주도 원조집과 일산 본점 간이 갈라선 상태라고 합니다. 그런 사실은 전혀 모르고 먹었지만 알고 나니 창업주분께 괜히 죄송스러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부디 갈등이 원만히 해결되어 제주 원조의 맛이 육지에도 널리 널리 퍼지길 바라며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